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42절에서 44절입니다. 누가복음 11장 42절에서 44절 말씀을 제가 봉독에 올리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여, 너희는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께서 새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예비하신 큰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새벽 기도회 때마다 누가복음을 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1장 42절에서 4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제 이어서 계속해서 주님께서는 그 주님 앞에 나오지만 진정한 믿음의 눈으로 또 영접하는 마음으로 또 내 삶이 주님 앞에 온전히 변화되기를 원하는 그 마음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겉은 그럴듯해 보이고 겉은 남들 볼 때 대단한 사람이라고 인정을 받는지 몰라도 그 속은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다, 이렇게 책망하시면서 오늘은 이제 특별히 더 이제 구체적으로 오늘 또 우리가 또 다음 주 이어서 볼 말씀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에게 화 있을진저 세 번이나 말씀하고요. 그 다음 구절은 이제 45절서부터는 그걸 듣고 있던 율법학자들이 또 주님 앞에 그런 거죠. 그렇게 다 싸잡아서 그렇게 하면 어떡합니까? 그럴 때 또 동일하게 그들을 책망하시는 말씀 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 말씀 보면서 과거에 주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율법학자들에게 이렇게 하셨네. 그들은 왜 저랬을까? 똑바로 하지. 신앙생활 좀 똑바로 좀 하지. 그렇게 볼 게 아니고요. 오늘 나에게, 나를 주님께서 보신다면 내 겉모습이 아닌 내 속마음은 어떠한가? 저도 이 말씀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나는 하나님 앞에 지금 어떠한 모습인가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함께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더욱 좋겠습니다. 여기 보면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면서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을 버리는도다. 그러면서 이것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그들이 주님 앞에 드리는 예식, 그러니까 여기 뭐 십일조라고 표현도 있지만 그것은 이제 예식, 그들이 이제 드리는 그 예식이나 뭐 그런 예배 행위 이런 것은 잘하고 있다는 거예요. 철저하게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들이 삶 속에서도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십일조 드리고 정해진 시간에 기도의 시간을 갖고 또 예배 때 그 예식은 정확하게 이렇게 드리는 것은 주님께서 인정을 하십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것, 그것과 더불어 중요한 것은 빼먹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식을 통해서 드려지는 찬양이든지 또 예물 드림이든지 거기서 선포되어지는 말씀, 그것은 예식은 돼 있는데 그 선포된 또 그렇게 노래하며 찬양하는 그 모습이 삶 속에서는 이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 예배당 안에서 드려지는 그 예배가 진짜 예배가 되려면 어떻게 돼요? 그 안에서, 예배당 안에서가 아니라 그 예배당을 나서는 그 걸음부터, 그 뛰는 한 걸음부터 바로 예배가 시작이 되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들이 버리는 것은 뭐예요? 뭐냐면 공의예요, 공의. 공의라는 것은 뭐예요? 여기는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을 버리는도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공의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의 삶 속의 기준이 하나님이 기준이 되는 거죠. 그 하나님의 기준이 없으면 자기가 정의고 자기가 공의가 되는 거고 다른 사람은 불의가 되는 거죠. 그렇게 판단을 해요. 그러니까 공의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기준으로 사는 거예요. 예배 때 하나님께 우리가 드리는, 올려드리는 그 찬양, 또 하나님께 드리는 그 예물, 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가 순종하고자 하고 결단하고자 하는 그 마음, 그 마음 주신 그대로 어떻게 해요? 내 삶 속에서 살아가는 것, 그게 공의예요. 하나님의 기준이죠.
하나님의 기준에 맞추는 것이 공의고 하나님의 기준에 맞추지 못하는 것이 불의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나를 통해서 주님이 하시도록 주님께 주권을 드리는 것이고, 나의 주권, 나의 하루 스케줄을 내가 짜지 않고 주님께서 나를 통해 하시도록 그렇게 드리는 거죠. 만약에 그렇게 드리지 못하면 우리는 뭐예요? 공의를 행하지 못하는 거예요. 내 계획대로, 내 생각대로, 내 감정대로, 내 방법대로 아무리 예배를 잘 드리고 또 하나님 앞에 내가 십일조 드리고 모든 예물을 드리고 또 내가 이 정의와 사랑의 말씀을 선포했다 할지라도 내 삶 속에서 내 마음대로, 내 계획대로, 내 감정대로, 내 뜻대로 내 삶을 산다면 우리는 공의, 정의를 행하지 못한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공의에 이르지 않고 불의에 이른 것이죠. 그러니까 뭐 불의 그러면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 나와는 상관없는 것, 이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바리새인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그들이 바벨론 포로 이후에 그들이 그 안에서 결단했잖아요. 우리가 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나. 처음에는 얼마나 하나님을 원망했나요? 또 불신앙을 했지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왜 바벨론 포로에 오게 했는가? 왜 우리를 이렇게 망하게 했는가? 하나님이 계시나? 하나님은 이런 이방신들보다 약하신 분인가? 그런데 그들이 선지자의 말을 통해서, 선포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거기서 깨닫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범죄했구나. 그러면서 되돌아오고 다시 한번 결단하고 새롭게 시작하고자 하잖아요. 그러면서 그 안에서 진짜 이제부터는 세상대로 살자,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로 결단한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등장하고 그렇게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이 생기고, 그런데 그들이 시작은 그런데 주님이 지금 이 당시에 봤을 때 그들은 정말 중요한 것을 버리는 거예요. 예식은 정말 잘 드려. 예배 드리는 모습만 보면 누구에게도 뭐라고 들을 만한 없이 믿음의 사람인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하루하루의 삶은 하나님의 공의를 버리는 거죠. 하나님의 기준이 없어. 하나님이 기준이어야 되는데 그 기준 없이 자기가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기준으로 판단하고 그를 선택하고 분별하고.
그러니까 공의를 파하는 거죠. 신명기 16장 18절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각 성에서 네 지파를 따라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을 둘 것이요 그들은 공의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게 이거예요. 거기서 재판장과 지도자들을 세우라. 그런데 그들은 뭘로 재판하냐? 공의로. 아까 말씀드린 하나님이 기준이에요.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돼서 재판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그 말씀을 하시잖아요. 만약에 어떤 가난한 사람인데 그 사람이 가난하다고 뭐 법을 또 그냥 쉽게 해주고 이들이 좀 형편이 어렵다고 해서 법대로 하지 않고 네 감정대로 네 기분대로 하지 말라는 거죠. 그건 반대로 마찬가지예요. 이 사람이 대단한 사람이고 이 사람이 파워가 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대충 법을 적용하고 이러지도 말라는 거죠. 뭐예요? 하나님의 기준에 의해서 분명히 선택하고 분별하고 결정하고 재판하라는 거예요. 이게 공의예요. 근데 그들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을 또 버리는 거예요. 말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그 사랑이 실천되어지는 이웃 사랑에 대해서는 자기에게 이득이 되는 사람에게는 사랑이 과하게 표현이 되죠. 그러나 별 볼 일 없고 이득이 안 되고 그런 사람은 어떻게 해요? 죄인으로 취급하고 그들과 함께하는 것을 수치스럽게 여기고. 그러니 하나님께 예배자로 그 앞에 섰을 때 그 모습은 삶 속에서는 온데간데 없는 거예요. 근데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예배 시간에 드리는 그 마음, 그 안에 지금 하던 그 결단, 그 결심, 그것이 내 삶 속에서 이루어져야 된다 말씀하시죠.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된다. 그러면서 43절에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그들이 지금 계속해서 지금 오늘 이 본문에 세 가지 책망을 받아요. 두 번째 책망은 너희가 회당이 높은 자리. 그래서 높은 자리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그래서 이 중요한 자리죠. 다른 사람이 흠모할 만한 자리예요. 그 높은 자리에서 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말씀대로 산다고 하면서 여전히 어떻게 해요? 예배 때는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겠다고 결심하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고 하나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겠습니다. 근데 삶 속에서는 뭐 이 당시 이 사람들만 그런가요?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뭐 우리는 아니고 저도 그렇지요. 영국 와서 많이 그런 것이 깨졌어요. 한국에 있을 땐 그런 거 있잖아요. 한국에서 우리가 사진을 찍게 되면 특별히 이제 교회 안에서 사진 찍든지 아니면 목회자 사이에서 단체 사진을 찍으면 보통 패턴이 어떤가요? 가운데 의자를 쫙 놓잖아요. 이렇게 쫙 의자 놓고 거긴 그 다음에 근데 거기 누가 앉아? 아무나 그냥 이렇게 앉나요? 뭐 다리 아프신 분? 아니잖아요. 보통 어떤 분이에요? 그래도 그 이 모임에서 어느 정도 힘을 좀 쓴다. 뭐 이런 분들. 지금은 안 모르겠지만 예전엔 그랬어요. 예전에는. 제가 이제 여기 오기 전에는. 그리고 뒤에는 이제 나머지 분들이 이렇게 쭉 이렇게 쓰잖아요. 그러면서 어떻게? 그 가운데 자리가 누구냐에 따라서 우리 사진 찍을 때 사진 보고 가운데 누가 앉았느냐를 보고 내가 그 사람을 몰라도 그 그룹의 분위기를 몰라도 대충 짐작하는 건 뭐예요? 가운데 저기 앉아 있는 분이 여기에 가장 파워가 있는 분이다. 이렇게 예측은 하잖아요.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그런데 오늘 이 바리새인들 마찬가지죠. 거기 앉아 있는 걸 좋아하고 섬김을 받는 것도 좋아하고 대접받는 거 좋아하고 문안 받는 거를 여기 뭐 기뻐한다는 거예요. 기뻐한다는 것은 여기서 보면 계속적으로 열망하고 사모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기를. 그러니까 그렇게 지금까지 이렇게 대접을 받고 그렇게 칭송을 받았는데 그게 어느 순간 끊기면 견디지 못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직분을 받는 것, 또 그게 뭐 교회뿐만 아니라 교회 행사를 하든 또 교회 단체든 어디 소속이든 무슨 직분들이나 직위들을 받잖아요. 무슨 회장이든지 무슨 총무든지 어느 단체 장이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뭘 의미하나요? 지위가 아니지요. 뭐예요? 섬기는 자리잖아요.
무슨 사회적으로 뭐 선거 때가 되면 섬기겠다고 다 고백은 해요. 섬기고 낮아지고 뭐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근데 점검해 보면 그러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죠. 말로는 그러면서 말씀 준비하면서 내가 말로만 섬긴다, 또 말로만 그런 것은 아닌가 다시 한번 이렇게 점검해 봐요. 그러면서 더 다짐을 하지요. 주님, 더 섬기기를 원합니다. 더 낮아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섬겨야 될 일들이 많잖아요. 특별히 우리가 영국교회랑 같이 사역을 하다 보니까 영국교회 노인분들이 많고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더 수고해야 되고 더 섬기고 또 봉사해야 될 일이 참 많지요. 이번 주 토요일 또 우리가 9월 그 예배를 위해서 또 교회 이제 예배 준비를 또 우리가 해야 되는데, 정말 그 모든 하나하나 속에서 누군가 섬겨야 될 자리에 있으면 먼저 섬기고, 누가 수고를 필요로 하는 곳이 있다면 그 자리를 기꺼이 할 수 있다면. 근데 오늘 이 바리새인들은 겉으로는 말로는 그렇게 하지만 실제 삶 속에서는 중요한 자리에 내가 소외되는 것이 견디지 못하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내가 대접받지 못하고 인정받지 못하는 것, 또한 내가 문안받는 것, 사람들이 나를 대접해주고 존경해주는 것을 지속적으로 관심 갖는 거예요. 거기에 더 중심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섬길까? 어떻게 하면 더 낮아질까? 어떻게 하면 그들을 봉사할까 보다는. 근데 이것이 어떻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는. 이쯤 되면 당연히 그렇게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여기 수고한 게 얼마고 내가 그동안 해온 게 얼마인데 이제는 내가 이렇게 받아도 당연한 거 아닌가? 참 힘든 게 이거죠. 당연한 것을 거절하는 거. 당연히 받아도 되죠. 당연히 이쯤 되면 그렇게 대접을 받아도 누가 뭐라 할 사람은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때 더 섬길 수 있다면. 그러면서 44절 보시면 마지막으로 이제 이 바리새인들 책망하시는 게 있어요. 첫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중요한 것을 그들은 삶 속에서 버리는 거예요. 진짜 붙잡아야 할 거 붙잡지 않고, 진짜 중요한 것은 버리고 엉뚱한 것을 붙잡는 거고. 두 번째는 섬김과 늘 낮아짐과 섬김이 있어야 되는데 더 대접받으려고 하고 높아지려고 하는 것. 그 마음속에 주님은 그걸 꿰뚫어 보셔서 악독과 그들의 그것이 탐욕이 가득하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또 화 있을진저 너희여. 너희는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이게 평평한 무덤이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이게 무덤인지 아닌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그 위를 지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무덤이 확실하게 이게 구분이 안 돼. 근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해요? 그 당시에 이 유대인들은 시체를 가까이 하면 부정하다, 부정이 탄다, 부정 탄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피해서 이렇게 갔거든요, 무덤은. 그런데 이제 그게 평토장한 무덤, 무덤 표시가 없기 때문에 평평해서 또 세월이 지나가면 그것도 사라져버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 사람들이 밟고 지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뭘 또 여기 얘기하는 거예요. 겉으로는 뭐 대단한 것처럼 뭐 그럴듯해 보여요. 근데 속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겉은 말끔해 보이고 겉은 뭐 대단한 신앙의 모습을 가진 것 같은데 그들의 삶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위선적인 모습이죠. 말로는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하고 정의와 공의가 강같이 흘러야 된다고 선포하는데 그의 삶 속은 정의롭지 못해요. 공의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에요. 자기 기분대로, 자기 감정대로, 자기 방법대로. 선포 때는 말씀 선포고 가르칠 때는 섬기라고 하고 낮아지라고 하는데 정말 정작 삶 속에서는 그러한 모습이 보이지 않는 것이죠. 그 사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냥 그 사람이 원래 저 잘하나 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나 어떻게 해요? 가까이 있는 사람은 알잖아요. 진짜 그런지. 주님께서는 그들의 위선적인 모습을 지금 책망하고 있습니다. 왜 겉과 속이 다른가? 끝을 맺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예전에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에게 책망하신 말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면, 오늘 하루의 삶, 날마다의 삶을 주님께서 보신다면 우리는 어떤가? 그것을 한번 되돌아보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 하루하루 살 때 하나님의 기준으로 섬김을 받기보다는 섬기는 자리에서 대접받는 것보다는 대접하는 자리에서 우리가 발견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위선적인 모습이 아닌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 나오는 그런 사랑의 고백들, 내 마음 깊은 곳에서 나오는 그 영혼을 사랑하는 그 기도, 겉모습은 비록 보잘것없다 할지라도 이 안에서 터져나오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쉬고 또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른 사람이 아닌 누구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판단하길 원합니다. 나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중요한 것은 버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섬기기보다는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 겉과 속이 달라서 세상 사람들에게 위선적이다고 그렇게 책망받는 삶은 아닌지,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보이는 것은 아닌지 늘 점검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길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